오늘은 종이 박스로 금고를 만들어 볼 겁니다. 핸드폰 돈 모두 넣을 수 있지만 안전은 보장되지 않은 그런 금고를 말이에요. 자, 한번 보시면 비밀번호를 맞추기 전까지는 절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대단하죠? 먼저 박스로 금고의 외관을 만들어줍니다.
자로 크기를 가늠하고 원을 만들어줍니다.
둥글게 둥글게. 그리고 펜으로 쓱싹쓱싹 번호를 적어줍니다. 참 쉽죠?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스틱을 끼워놓은 다음 본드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박스에 끼워주기만 하면 반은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반도 완성시켜주면 거의 끝!
거기에 스티커까지 붙여줍니다.
자, 거의 다 했어요. 본드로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에이, 집에 하나씩 있는 글루건으로 짜줍니다.
그리고 박스 위에 삼 센티미터짜리 스틱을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덮어줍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막 돌려보세요. 절대로 안 열릴 거예요. 자, 기억이 나실진 모르겠지만 아까 선택해둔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비번을 잊어버리지만 않으셨다면 금고는 열릴 거예요. 자, 이제 나머지 박스 조각을 본드 또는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완전히 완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박스로 철통보안 금고 만들기 완성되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